드라마나 영화 같은 영상 콘텐츠를 불법으로 제공하던 사이트 누누티비 운영자가 붙잡혔습니다. 이른바 도둑 시청을 미끼로 올린 범죄 수익이 오 개월간 십팔억 원에 달합니다. 검거 현장부터 보시겠습니다. 정해주 기자입니다.
한 남성의 집으로 들이닥친 수사관들. 불법 공유 사이트를 하나하나 확인하더니
오케이툰 뭐 하는 건지 알아요?
웹툰. 네.
티비위키.
스트리밍 사이트.
그리고 누누티비.
네.
그 자리에서 이 남성을 검거합니다.
귀하를 저작권법 위반 혐의로 체포합니다.
이 남성은 국내 최대 저작권 침해 사이트 누누티비의 운영자. 추가로 개설한 사이트 티비위키, 오케이툰까지 모두 세 곳을 운영해온 혐의로 붙잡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차명 계정을 이용해 넷플릭스 등 오티티 사이트들의 콘텐츠를 무단 복제하고 실시간 공유해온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모두 백십사만여 건의 K-콘텐츠를 불법 공유했고 이 과정에서 배너 광고를 통해 불법 도박 사이트를 홍보했습니다. 이렇게 거둔 범죄 수익이 지난 오 개월 동안에만 십팔억 원에 이릅니다. 사이트 이용자가 같은 영상을 시청 중인 다른 이용자에게 영상 파일을 자동 배포하게 만들어 전송 비용을 낮춘 걸로 확인됐습니다.
서버 비용이나 트래픽에 따른 비용을 부담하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용자 간에 영상을 공유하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됨으로써 운영자를 조력해주는.
그동안 누누티비를 통해 불법으로 콘텐츠가 공유되면서 발생한 피해액은 최소 오조 원. 수사당국은 운영자로부터 고가 차량들과 시계, 가상자산 등을 압수하고 문제의 불법 공유 사이트들을 즉각 차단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정해주입니다.